야, 영웅 10개? 2번? 인형 2번? 성물 잘하면 1번? 성물은 엄마 나무에서 하겠습니다. 소영님 그 생각도 한번 해봐요. 88렙에 이 정도면 뭐 이계라든가 어수던이라든가 기란이라든가 그런 컬렉템을 캐는데 돌리고 그러니까 여기 마각반을 한번 메인 퀘스트에서 획득하는 건 어떨까 고민 한번 해보세요, 형님. 야, 형님 4대장 다 있네. 야, 형님도 탐험이, 형님도 그 생각해야 돼. 탐험 인형이 하나도 없거든요. 우그를 착용하고 경험치 획득량 이것도 중요한데, 이게 만약에 각성을 성공해가지고 7%까지 얹어 붙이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면 이것도 탐험을 보내는 게 어떨까. 그리고 나머지 이런 10일짜리 10일짜리 이것도 20까지 레벨업 해가지고 글루드 던전, 그 다음에 기란 감옥, 여기 페트라 최소한 하나 둘 세 개 정도는 탐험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전설이 이제 용이나 화염이나 에바를 보내는 거기 때문에 오만도 그렇고 그렇게 해서 이거 확인하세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에바라든가 파라든가 패왕, 그 다음에 성왕 이렇게까지는 한번 그 영웅을 보내보긴 하거든요. 죽기는 많이 죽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최소한 하나 둘 세 개는 영웅을 20까지 만들고, 그러니까 그 부분들도 한번 고민하시고, 네, 이렇게 정착하시면 되죠. 플라잉 소드보다는 이렇게 600만을 먼저 시간이 걸리지만 그렇게 가셔야 됩니다. 수호석 차근차근 하시면 되고, 문양도 에바 놔두고 일단 파부터, 그리고 사이야, 마프르 뭐 이런 식으로. 엘릭서는 진짜 나중에 다이아 모이면 저번에 물약으로 팔았었잖아요. 그러면 그런 때 확정적으로 제작하는 거 그런 거 고민하시고, 일단 하펠릭이 워낙 적으니까 한 최소 500, 적정은 한 650 그 정도까지 일단 하펠릭 가고, 하펠릭이 380이 되면 확장 3까지는 아데나도 하시고, 숙련도 자기는 하지 마세요. 문양에다가 싹 다. 성물, 인형, 변신. 자, 성물부터 고급 하나만 재물 주고, 오늘도 귀한 컨텐츠 맡겨주신 우리 음석이 형님 감사합니다. 혹시 보고 계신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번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심장마비 한번 걸리게 한번 하자. 자, 가자. 오! 그렇지! <laughs> 자, 그 다음 인형 갑니다. 자, 인형을 제물로 변신이 떴으면 좋겠는데 일단 사면타 한번 가자. 자, 갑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 심장마비 제가 멈춰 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가자. 색깔 좋은데. 색깔 좋은데.
첫 번째 실패. 오우씨. 변신 갑니다. NC 형들 제발 부탁드립니다. 자, 갑니다. 3, 2, 1. 제발 드슬 드슬. 어, 폴카였어? 색깔이 꼭 드슬이었어. 장소를 바꾸겠습니다. 재물, 그 다음에 신전으로 갑니다. 자, 성물 전설이 없는데 전설 한번 가자. 자, 합성 3, 2, 1 가자. 제발 번개야 쳐라. 제발 제발. 씨, 이건 칠만했잖아. 자, 재물은 들어갔습니다. 갑니다. 뒷걸음질 하다가 얻어 걸리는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엄성님 마지막 도전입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가 아는 그분께 비나이다. 요즘 번개 안 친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합성은 장마철에 합성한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제발 그 믿음이 사라지지 않도록 제발 이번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합성. 영변 한 장으로 만드는 마법을 <laughs> 보여드리죠. 자, 갑니다. 3, 2, 1. 제발 번개야 가자. 제발. 우와, 색깔. 우와 씨. 아, 이제 안 맞는다고요? <laughs> 늘 한결같아서 좋다고요. <laughs> 존심 상한데. 밑장 빼기 전문가? 이거 물량으로 봤을 때 그냥 하면 안 된다. 자, 비둘기 날리고 일단 찾아가서 인사드리고 알폰스 형님한테 제발 알폰스 형님 쓱 하나 넣어줘. 비둘기 한 번 더. 남자는 3 세 판이라고 그랬습니다. 세 번째 비둘기 날리고 가겠습니다.
이거 시작하면 또 이거 끝냈습니다. 혹시 그 전설 중국은 시작하고 다음에 지금 어디가 그런 아니에요. 그런 아니야. 이 사람들이 중국이 이게 아유 형님 이거 이거 아 다른 거 다 하고 아 그렇죠. 아 내가 형님한테 조금씩 안 되나? 아 존나네. 기다리세요. 안 끝났어요. 잠깐만. 비둘기 두 우리를 날렸습니다. 세 번째. 전설 두 번 낙여하고 그다음에 전설 변신은 함께 가겠습니다. 아 젠다이 주신 계정. 오늘 이렇게 하고 마세요. 잠깐만 이렇게 오래 하고 지쳐가지고 다 뛰어가지고 번개 안 치면 안 되는데. 이거 맞아? 길이 이상한데?
길이 좀 이상해. 아씨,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엉뚱한 데로 왔네. 자, 세 번째 무리 날리고 갑니다. 한 바퀴 돌아주시고 안에 들어가서 제가 사고 한번 치겠습니다. 자, 가자. 3, 2, 1. 가자. 두 번째. 제발 부탁한다. 제발. 제발. 오, 이 선택이 맞기를. 쌍번개 가자. 아, 남자 그냥 후다닥. 좋았다. 웃다. 제발. 와, 너무 큰 컨텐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죄송합니다. 아, 진행하라고요? 아, 인형이요? 이기령님 명당자리 알려주세요. 여기 나무. 아, 여푸 형님이 밑장빼기를 해버렸네. 아, 이 형님 좀만 참았다 하지. 자, 갑니다. 3, 2, 1. 전설업. 번개요. 가자. 8트째 갑니다. 제발. 제발. 이렇게. 오. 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와, 씨, 이거 타이밍이 좀 늦어서 개 같은 거 나올 뻔했어, 진짜.